경주에서 8개월만에 또다시 조류인플루엔자인 AI가 발생했습니다. 경북도와 경주시는 지난 24일 AI 의심신고가 들어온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의 토종닭 사육농가에서 폐사한 닭에 대한 정밀검사 결과 AI 양성으로 판명됐다고 밝혔습니다. AI가 발생한 농가에서는 닭 130마리를 키우고 있었으며 지난 20일 2마리를 시작으로 24일까지 122마리가 폐사했습니다. 방역당국은 해당 농장의 닭을 매몰 처분하고 반경 3km 이내 농장 7곳의 닭 320여 마리도 예방 차원에서 처분할 계획입니다.
역학관계는 규명을 못했고요. 그리고 계속 추적 중에 있습니다. 추적 중에 있고 향후 더 확산되지 않도록 차단 방역에 총력을 기울여서 거점 소독조 설치한 후 소독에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.
올해 초부터 발생한 AI가 한동안 잠잠하던 중 이달 들어 전북 김제와 경주에서 잇따라 발병하고 있습니다. 또 최근 철새에서도 저병원성 AI가 검출된 것으로 확인돼 가금류 사육농가에서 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